언제나 한결같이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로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가 세워지고 지금까지 많은 은혜로 함께하시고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역사하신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해 더욱더 힘들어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다니엘과 같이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인내하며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우리 보기에는 이 세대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음을 느끼고 있으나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초석이 되게 하시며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가슴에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가득하며 행함에는 고난 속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하는 예배가 소홀해져 가는 상황 속에서도 예배 소중함을 알게 하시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최우선임을 깨닫게 하시어 앞으로 살아갈 인생 가운데에서도 예배를 통해 귀한 말씀으로 인해 이기게 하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요즘 세대는 점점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대세가 되고 있는 현실 속에서도 항상 어른을 공경하며 선한 마음을 가지사 어디에서든지 예수의 향기를 품어내는 자녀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힘과 지식보다 예수의 능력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이 사회가 다음 세대에게 실망과 막막함을 주고 있지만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충직한 일꾼이 되게 하시어 하나님의 칭찬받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는 부모와 자녀가 한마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한 상에 둘러앉아 먹고 마시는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빛이 되라고 하셨는데 현실 속에서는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불이 큰 산을 태우듯 작은 빛으로 어두운 세상을 비치게 하사 죄악이 가득한 이 세대를 변화시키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통하여 진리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비전이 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언제나 하나님께 온 정성을 다하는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소망을 잃지 않았던 다윗과 같은 신실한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와 함께 하심을 우리 자녀들이 느끼게 하셔서 힘들고 어려운 이 세대에 소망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